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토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아무리 서사가 차곡차곡 쌓여도 첫사랑은 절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교훈을 준 스물다섯 스물하나 십사 화. 늦었지만 결혼을 축하한다니. 아니, 처음 마음 그대로 서로를 응원한다면서요. 너가 있는 곳에 내 응원이 닿게 한다면서요. 첫사랑은 절대 안 이루어진다는 걸 확인 사살하려고 이 드라마를 여태까지 봤나 싶을 정도로 충격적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사실 우리 모두 예상 못했던 건 아니잖아요. 다만 백도의 사랑에 과몰입 중이라 수많은 이별 복선들을 인정하기 싫었던 거죠. 자, 그렇다면 이진과 희도는 도대체 왜 헤어지게 된 걸까요? 이번 영상은 그동안의 대사와 장면들을 통해 총 두 가지 의문에 대해 토파볼 건데요. 첫 번째 의문은 두 사람은 왜 헤어지게 됐는가? 두 번째 의문은 이진이랑 헤어진 후 희도는 어쩜 이렇게 빨리 다른 사람과 결혼을 하고 민채까지 출산할 수 있었던 걸까? 입니다. 일단 시간 순서대로 보자면 이천 년에 키스하고 이천일 년에 사랑한 이후 두 사람은 헤어집니다. 그리고 민채는 이천이십일 년 기준 열다섯 살, 이천칠 년생이죠. 그럼 희도는 이천칠 년 이전에 김씨 남자를 만나 사랑에 빠졌고 이천칠 년 민채를 출산합니다. 그리고 딱 이 년 있다가 이천구 년 칠월 올림픽에서 세 번째 금메달을 획득하죠. 민채가 검색해본 인터넷 기사를 보면 이진은 이천구 년 삼월경부터 유비에스 뉴스 앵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칠월 각자의 자리에서 최고가 되어서 다시 만난 서른세 살의 이진과 스물아홉 살의 희도. 첫 번째 의문부터 살펴보죠. 과연 두 사람은 왜 헤어지게 됐을까요? 두 사람 이별 서사에 대한 답은 십삼 회 키스신과 십사 회 터널신의 힌트가 있었습니다. 이진은 항상 희도에 의해 구원을 받아왔습니다. 성인이 된 아이들과 함께 술을 마시고 집에 돌아오던 길, 시끌거리는 웃음소리와 설레임으로 가득 찼던 터널은 며칠 후 이진의 죄책감으로 뒤덮였죠. 이진이 지나던 터널에 빨간 페인트로 적힌 글씨, 한 발짝 한 발짝 앞으로 갈 때마다 이진의 발걸음은 무거워졌고 결국 매국노 고유림이라는 전체 낙서를 확인한 이진은 주저앉아 오열을 하는데요. 유림의 뉴스를 단독 보도한 이후 이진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자신을 어둠 속에 가둔 채 살고 있는 느낌이었어요. 선배 기자들의 특종 칭찬도 하나도 기쁘지 않았죠. 이진은 꼭 어두운 터널 속을 홀로 걷는 기분으로 잿빛 같은 세상을 견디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남의 비극을 갖고 장사를 한다는 희도의 말만 떠올랐죠. 그리고 결국 진짜 터널 안에서 마주친 빨간 페인트의 글씨는 이진에게 지워지지 않는 죄책감을 새기고 있었습니다. 그런 암흑의 시간에 함몰되고 있는 이진의 앞에 희도는 청소도구를 들고 나타납니다. 펜싱은 단순한 칼싸움이 아니라 수싸움이에요. 경기 운영을 어떻게 할지 스스로 생각해야 하죠. 그래서 희도는 시키는 대로 인생을 사는 게 아닌 방법을 찾는 삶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차를 들어 올려 주차를 했을 때도 그랬고 기자에게 둘러싸인 유림을 체육관에서 구해줄 때도 그랬죠. 또 유림에 대한 악의적인 낙서를 발견했을 때도 그랬습니다. 희도는 주저앉아 울고만 있거나 열받아 하고만 있지 않았어요. 당장 집으로 달려가 낙서를 깨끗이 지울 청소도구를 챙겨왔죠. 그리고 돌아온 터널에서 죄책감에 함몰되어 가고 있는 이진을 발견합니다. 희도가 갖고 온 청소도구는 낙서를 지워 유림이를 구하는 게 아니라 암흑의 시간에 있는 이진을 건져 올리게 됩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희도는 이진을 구원했어요. 이천구 년 뉴스에서 마주친 두 사람은 꽤 오랜 시간 못 봤던 것 같아요. 희도는 뉴스에서 이진의 얼굴을 보자 많이 놀랬죠. 두 사람의 눈빛에는 연인 관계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향한 애정이 듬뿍 담겨 있었습니다. 십삼 회에서 희도는 멀어지려 하는 이진에게 이런 사랑이든 저런 사랑이든 잃을 수 없다며 한 발짝도 멀어지지 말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이천구 년에 이진과 희도는 서로를 구원하는 관계성을 잃을 수가 없어 이런 사랑도 저런 사랑도 키스하는 사랑도 아닌 멀리서 언제나 처음 마음과 똑같이 응원하는 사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두 사람은 서로를 절대 잃지 않기 위해 멀어지기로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애틋한 눈빛으로 바라볼 수 있는 거고 서로를 계속 응원할 수 있는 거죠. 한편 이천 년의 이진은 비록 소중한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지만 고유림의 귀화라는 특종을 따냈습니다. 이를 통해 차근차근 국장은 물론 선배들까지도 결국 이진이의 능력을 인정하게 되겠죠. 하지만 이진이 잘 되면 잘 될수록 이진의 성공이 안 입고 온 사람들은 고졸 출신임을 부각시킬 겁니다. 고졸이라는 꼬리표는 이진을 계속 따라다니겠죠. 유림이에게 가난이 따라다녔던 것처럼요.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고졸이 아니거나 고졸임에도 불구하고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을 정도로 당당해지거나, 매국노에게 음식을 팔지 않겠다는 음식점 사장한테 유림이가 부당하다고 당당하게 따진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이진이는 희도를 향한 부당한 시선들은 절대 참지 않으면서도 자기 자신에 대한 부당함은 항상 참고 넘어가는 편이에요. 아빠가 빚을 져서 빚쟁이들이 쳐들어왔을 때에도 이진은 자신의 잘못이 아니지만 아버지로 인해 겪게 된 그들의 상처를 이해하기 때문에 묵묵히 참아냈습니다.
고졸 출신 기자가 따라주는 술 한번 먹자고 했을 때도 그냥 웃으며 참아냈죠. 이진은 고졸 출신 기자라는 단어를 희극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건 희도가 갖고 있는 능력이죠. 이진이 이런 성격이기 때문에 이진은 기자로서, 언론인으로서 더욱 성장하기 위해 외국 파견을 지원하고 학업을 이어갈 것 같아요. 아마 희도가 이천일 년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사건이 이진에게 계기가 되었을 것 같은데요. 이진은 희도가 잘하면 나도 잘하고 싶어지는 사람이니까요. 십오 회 예고편에서 이진은 신재경 앞에서 희도에게 더 당당해지고 싶다고 말합니다. 신재경은 이진이 닮고 싶은 선배예요. 내 뉴스가 그 모든 것보다 더 재미있었으면 좋겠다는 꿈을 갖고 있는 신재경을 이진은 존경하고 있죠. 그래서 이진이 재경에게 희도에게 더 당당해지고 싶다고 말하는 건 여자친구 엄마에게 말하는 각오가 아니라 선배에게 인생의 조언을 듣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재경은 이진에게 현실적인 충고를 할 것 같아요. 희도의 대학 문제로 신재경을 찾아왔던 양찬미는 세 개의 대학교 리스트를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신재경은 한치의 고민도 없이 얼굴값이 좋은 대학을 선택했죠. 그런 신재경이기 때문에 희도에게 더 당당해지고 싶다고 하는 이진을 향해 희도 때문이 아니라 너 자신이 스스로 당당해지고 자신감을 가지기 위해 너를 위한 학위를 따고 기자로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라고 충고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진은 해외 파견을 가는 동시에 유학을 떠나게 될 것 같아요. 가족을 지키기 위해 귀화를 결정한 유림은 지웅에게 아무런 약속도 하지 말자고 했고 지웅이는 기다리겠다고 했습니다. 만약 이진이가 해외 파견을 나가게 된다면 이진과 희도가 서로에게 어떻게 말할 것 같으세요? 이진은 희도에게 기다려달라는 말 같은 거 하지 않을 거예요. 대신 이렇게 말하겠죠. 너에게 더 당당한 사람이 되고 싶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해외 파견을 나가야겠다고 다짐했지. 너가 아니었다면 하지 않았을 행동이야. 넌 나를 항상 좋은 곳으로 이끌어. 넌 날 더 좋은 사람이 되게 만들어. 넌 너의 길을 가고 있어. 더 멋있는 사람이 돼서 돌아올게. 라고 말할 거예요. 희도는 너가 어디에 있든 내 응원이 닿도록 할게 라고 말할 테고요. 희도가 이진을 응원하는 방법은 희도의 펜싱을 잘 해내는 것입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서로를 구속하는 말은 하지 않은 채 헤어지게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이해가 안 가는 건 희도가 어떻게 이진과 헤어진 이후 이천칠 년에 민채를 출산했는가입니다.
일단 스물한 살까지는 이진이랑 사귀고 있었던 건 확실한데 스물일곱 살에는 이진이가 아닌 다른 누군가의 아이를 낳는 거죠. 과연 이진과 희도의 사랑이 그렇게 금방 잊혀질 수 있느냐의 문제인 건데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할 만한 대사가 있었어요. 이천구 년 뉴스에서 이진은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모든 시련을 극복하고 이번 샌프란시스코에서 다시 한번 금메달을 목에 걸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보여주셨습니다. 라고 했어요. 운동선수에게 시련은 보통 부상과 슬럼프를 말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특히 삼 회에서 발레를 하는 민채가 재활치료를 받을 때 나희도 선수가 재활 쪽으로는 워낙 전문가다라는 대사가 있었어요. 이 두 가지 대사를 통해 희도가 부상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음을 유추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 희도 곁에 해외에 나가 있는 이진이 대신 김씨 남자가 있었던 거죠. 희도는 달콩이한테 헤어지자고 말했을 때 달콩 우리 헤어져. 나 너보다 다른 사람을 훨씬 더 많이 생각해 라며 이별을 고했습니다. 그렇게 희도는 멀리 떨어져 있는 이진이 대신 곁에서 힘이 돼주는 김씨 남자를 더 많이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한편 이진은 희도의 선수로서의 삶을 응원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상으로 힘들 때 힘이 돼주는 남자를 사랑하게 되는 희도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이진은 희도를 놓아줌으로써 또 희도의 삶을 응원해준 것 같아요. 그리고 희도가 운영하고 있는 이십오 이십일 아뜰리에는 펜싱을 그만둔 희도가 이진을 응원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펜싱을 그만뒀어도 난 내 일을 열심히 해내고 있다는 것, 난 이렇게 널 응원하고 있다는 걸 이오이일 아뜰리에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